안녕하십니까. 미국 그 트럼프 행정부 새 국가안보 전략이 발표됐습니다. 실제 그 국가안보 전략, 이게 그 바이든 때 이천이십이 년에 나오고요. 이번에 그 새로 국가안보 전략이 발표가 됐는데, 이거는 이제 그 우리한테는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번에 그 새 국가안보 전략 트럼프 행정부에서 쭉 발표를 했는데요. 현재 그 이십구 페이지 정도 분량이 된답니다. 이십구 페이지. 그런데 그 여기에요. 중국이 열아홉 번 넣었답니다. 열아홉 번. 그 다음에 우리나라가 세 번 넣었는데 북한은 한 번도 이게 언급이 안 됐다. 그러니까 이제 그 트럼프 행정부에서는 북한이 뭐 우리를 침략하는 이거는 이게 뭐 불가능하지 않냐. 따라서 이게 북한에 대해서는 어떠한 이게 언급도 없다. 원래는 이게 그 뭐 북한의 비핵화나 뭔가 이게 북한에 대해서도 이게 좀 언급이 있어야 되는데 아예 빠져버렸답니다. 역시 이게 이재명 좌파 정권이 들어서니까 뭐 완전히 뭐 안보도 지금 개판이 되고 있는 거죠. 하여튼 그 북한에 대해서는 한 번도 이게 북한이란 말이 안보 전략이 없다. 이것도 이게 특이합니다. 우리 주적이 북한인데 그만큼 이게 그 트럼프 행정부가 이재명을 개무시하는 게 아닌가 이런 데 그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하여튼 그 한미동맹이 삐끗삐끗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이게 강고한 한미동맹으로 북한의 비핵화나 뭐 도발을 억제한다 이런 게 좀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게 전혀 없다. 이것도 이게 저는 첫째 심각하다 이렇게 보고요. 근데 문제는요. 제일의 방위 전략이 뭐냐? 미군의 제일의 안보는요. 뭐냐? 바로 이제 그 중국 견제. 중국이 특히 그 타이완, 대만이죠. 중국의 대만 침략을 억제하는 게 이게 최우선 과제다. 이렇게 그 아예 명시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국가안보 전략의 최우선 과제는 중국을 견제하는 거고, 그중에 특히 중국의 대만 침략, 이걸 이게 견제하는 게 최우선 과제다. 이런 식으로 이게 그 발표를 했습니다. 그렇죠. 지금 이게 러시아, 우크라이나 다음으로 중요한 게 그 중국인데요. 예를 들어 이게 우크라이나는 뭐 미국의 또 사활적인 이해가 걸린 건 아니에요. 뭐 우크라이나가 나토 국가도 아니고요. 사활적 이해는 아니죠. 다만 이제 종전시키려고 하는데 지금 푸틴이 계속 돈바스 지방 영토를 요구하니까 지금 현재 그 계속 교착 상태에 있고요. 또 이게 푸틴이 인도에다가 와 삼 조짜리 삼 조 받고 핵잠수함을 이게 또 빌려주고 이러니까 지금 계속 꼬이고 있는 거죠. 근데 대만 문제하고 중국은요, 이거는 이게 미국의 직접적인 사활적인 이해관계가 달려 있는 거예요. 일단 이게 대만하고 미국이 동맹이거든요. 그러니까 대만이 침략받으면 미국은 무조건 이게 개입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거기다가 대만은 티에스엠씨라는 세계 최대 파운드리 비메모리 반도체 회사가 있잖아요. 티에스엠씨. 그러니까 이제 그 대만을 포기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면 이게 반도체가 마비되면 뭐 전 세계에 마비돼 버립니다. 티에스엠씨. 거기다가 이게 동맹국이고요. 거기다가 이제 그 미국의 방위선이 있잖아요. 옛날에 뭐 우리 애치슨 라인, 그때 우리나라가 제외돼 가지고 그때 육이오 때 그런 것처럼 이게 그 라인 방위선이 있는데, 거기 보면 이게 일본, 오키나와부터 일본, 그 다음에 그 대만을 해서 필리핀, 이게 제일 도련선, 방어선 제일 도련선 이런 게 있는데, 하여튼 그 대만 방어는요, 미국으로서는 이게 그 사활적인 이익이 걸려 있는 거죠. 특히 중국하고 패권 전쟁을 벌이고 있는데 대만이 중국에 먹혀버린다. 넘어가면 이게 이건 뭐 완전히 뭐 끝난 거죠. 그러면 이게 미국의 패권은 끝난 거예요. 대만. 따라서 이게 그 대만을 어떻게든 이게 사수 지켜야 되는 거, 이게 제일 과제로. 그래서 중국의 위협, 중국이 열아홉 번이나 거기에 등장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게 우리나라가 세 번 나온다 했잖아요. 그게. 그러면 이게 일본하고 우리나라가 나오는 건 뭐냐? 바로 이게 미국은요, 일본과 우리나라가 방위비를 늘려서 어떻게 해라? 대만 수호의 동맹국으로서의 역할을 해달라, 이런 요구입니다. 지금 트럼프는요, 일본은 이게 대만 침략 당하면 이게 자위권을 하겠다 했잖아요. 일본의 그 다카이치 사나에 총리는요, 아니 그냥 대만이 침략받으면 우리 일본이 침략받은 건 똑같이 집단적 자위권으로 간다. 이래가 지금 중국하고 일본이 난리잖아요. 중국이 막 비행기 다 끊어버리고 관광객 다 끊고요. 일본은 이게 그 photoresist, 반도체 핵심 자료 photoresist 이걸 수출을 규제해버리고요. 중국 희토류 이런 식으로 이게 지금 중국하고 일본이 난리거든요. 거의 준, 준전시 상태입니다. 이런 상태에서 이제 그 일본은 대만 방위에 간단 말이에요. 미국은 당연히 가고. 근데 우리나라만 그러면 이게 조용하게 그냥 중립 지키고 있을까요? 그런 게 말이 안, 그 동맹국이 아니죠. 저는 이게 이재명이가요, 여기서부터 중요한 거예요. 이재명이가 최소한 이게 그 동, 대만이 침략받으면 우리도 이게 한미일 군사협력 속에, 한미일 협력 속에서 우리도 이게 역할을 할 수밖에 없다. 이 정도로 이게 그 말을 해줘야 되는 거죠. 물론 이게 뭐 중국이 반발하고 뭐 어떻게 할지 몰라도 일본 하잖아요. 일본 하잖아요. 그래야 이게 뭐 동맹국으로서 이게 한미일 협력이 되는 거죠. 근데 이재명이가 뭐라고 했죠? 뭐라고 했습니까? 그때 여러 번 이게 기회가 있었거든요. 제일 먼저 이게 그때 외신하고 할 때는 그때 물어보니까 뭐 아이고요, 이거는 뭐 외계인이 지구 쳐들어올 때 하고 똑같지 않습니까? 절대 일어날 수 없다고 보는 거죠. 외계인이 지구 쳐들어올 일이 없잖아요. 만화 속에, 공상 속에 있다. 그게 이재명에게 아예 아무런 대비책도 아무런 이게 전략도 없는 거예요. 그냥 설마 뭐 중국이 대만을 치겠느냐 이런 말도 안 되는 안이한 인식 속에 아무런 전략과 대책이 없는 심각한 문제다. 이 말입니다. 이재명이가. 이재명이가. 지금 미국이나 일본은 이걸 이게 가장 큰 위협으로 생각하고 중국의 대만 침략을 막는 걸 제일의 안보 전략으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재명이는 천하태평, 에이 뭐 그 이야기 뭐 설마 이게 외계인이 어디냐고 지구에 들어오는 이런 식으로 이게 떠드니까 정말 이게 그 무능하고 참 이게 그 무책임한 이런 자다 이렇게 저는 봅니다. 그리고 이게 또 그랬잖아. 그때 뭐 독일의 그 남아공 지이십 가가지고 독일의 메르츠 총리가 아니 중국 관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뭐 이런 식으로 이게 그 물어봤더니 아예 뭐 중국에 대해서는 아예 뭐 동문서답 해가지고 아이고 독일의 뭐 통일 기술을 우리가 좀 전수해 주세요. 이런 말도 안 되는 게 중국에 대해서 현재 그 친중이라는 행보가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런 게 아니까 완전히 동문서답을 해버렸잖아요. 독일 총리한테 지이십에서 이런 게 짓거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그 외신 기자회견 했잖아. 십이월 삼일 날. 며칠 전이죠. 그저께 십이월 삼일 날. 이때도 이게 그 문제가 나왔거든요. 제, 대만하고 중국. 이 문제는 이게 또 이게 특히 중국하고 일본 이것도 이게 나왔고 질문이 나왔죠. 중국하고 일본이 지금 뭐 거의 준전시 상태인데 어떻게 생각합니까? 이것도 이게 이재명의 답을 동문서답 피해버린 거예요. 아이 뭐 이게 그 우리가 잘 중재해서 싸움은 말리고 뭐 싸움은 흥정은 붙이고 싸움은 말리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잘 말리겠습니다. 이, 이런, 이렇게 떠들고 있어요. 참 이게 무책임한 중국만 오면요. 한 번도 이게 제대로 딱 부러지게 뭐 이렇게 이야기한 걸 제가 본 적이 없습니다. 아니, 제가 본 적이 없는데 혹시 뭐 우리 시청자들은 중국에 대해서 이재명이가 분명한 입장을 밝히고 할 만한 걸 기억이 있습니까? 진짜 없어요. 중국이 어떤 짓을 해도요. 이거밖에 없어. 중국 욕하지 마라. 중국 너 시위하지 마라. 너 중국 혐오 발언하면 징역 오 년 이상 때릴게. 중국한테 잘해라. 이런 식으로 중국을 편드는 것만 있죠. 근데 그게 아니고 중국이 뭘 잘못했다. 중국이 우리 서해 주권을 침범했다. 중국이 우리 국민의 장기 밀매 범행을 저지르고 있다. 중국이 우리 뭐 이게 투표권 이것도 이게 왜 우리만 팔십만 표 주느냐, 팔십만 지방선거에. 또 이게 중국인이 와가지고 쇼핑해가 의료관광 완전히 건전 건보 재정이 고갈되고 있다. 이런 게 중국한테 필요한 거 있잖아요. 또 이렇게 해킹을 하고 있다. 이번에 쿠팡처럼 중국인. 이런 거는 이게 한마디도 안 해요.
이재명이가 중국에 대해서 비판적인 당당한 말은 한마디도 안 하고 온갖 아부나 중국 편드는 이런 짓만 하고 있으니 바로 쇄세 정권이다. 그런 이야기 나오는 겁니다. 결국요, 이재명에게 그 중국이 대만 침략은 없다. 외계인이 지구 침략이다. 이런 말도 안 되는 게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현재 그 일본이나 미국은 특히 이번에 안보 전략에서 제일의 과제, 이게 바로 중국의 대만 침략을 저지하는 거다. 이렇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저는 이게 엄청나게 큰 문제로 봅니다. 중국과 대만의 전쟁은 우리 동아시아의 도미노 이론, 도미노 이게 전쟁이 날 수도 있고 심각한 이게 사안이다. 왜? 중국이 북한을 움직이면 도발하거든요. 그러면 이게 왜? 그래야 우리나라 군이나 미군들 묶어놓으니까. 그러면 이게 미국이 두 개 전쟁을 할 수 있느냐? 이런 문제부터 저는 심각하게, 더군다나 시진핑이 나름대로 이게 그 자기가 종신집권 연세 계속 집권하려면요, 뭔가 성과를 보여줘야 되고, 그게 그 대만의 통일인데, 근데 뭐 평화 통일은 안 되니까 무력 통일밖에 없잖아. 힘으로 난. 근데 공언을 했기 때문에 저는 상당히 위험하다. 그러나 이재명이는 아예 아무런 대책과 대비가 없는 심각한 이게 그 상황이다. 이걸 분명히 경고하고, 그리고 이게 이번에 미국의 안보 전략에 아예 북한이 한 번도 없고 우리 그 한반도 안보 이 대해서는 이게 전혀 언급이 없다. 우리나라 방위비 정액도 대만을 지키기 위해서 그 미국이 그 핵잠수, 핵추진 잠수함, 이것도 이게 결국 중국 견제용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중국 견제용이다. 이것도 이게 그 심각한 문제다. 한미동맹은 거의 뭐 사상의 파탄 지경에 이러면서 지금 현재 그 대만 중국 문제는 시급한 가장 큰 현안인데 이재명이는 완전히 그 무대책으로 일관하는 심각한 상황이다. 이걸 다시 한번 경고하고요. 앞으로 우리가 중국과 대만의 문제는 정말 이게 그 신중하게 우리가 유심히 관찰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